온라인 영어 학습지 톡앤톡입니다. 영어 어순 스피킹 교재 이 권의 일 강 조동사, 충고 그리고 금지하겠습니다. 자, 충고와 금지입니다. 이런 말의 표현을 할 때는 어떤 우리가 조동사를 사용할까요? 충고 먼저 볼까요? Should 또는 had better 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역시 충고하는 말이다 보니까 의미는 뭐뭐 하는 게 좋겠다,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had better는 약간 의미가 달라요. 한번 볼까요? 상대에게 경고를 하거나 또는 하지 않았을 때 손해나 좀 불편한 상황이 벌어질 때 우리는 had better를 쓰는 게 더 낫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너 내일까지 돈을 갚는 게 좋을 거야. 자, 이런 표현이 약간 협박성이 있을 수도 있겠죠. 강한 경고의 의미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had better를 쓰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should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상시 때 보통 가볍게 해줄 수 있는 충고 정도는 전부 거의 다 should를 쓰면 되겠습니다. should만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지 않고 하지 않았을 때 손해나 불편이, 불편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또는 또 경고의 의미까지 담고 있을 때는 had better를 쓰면 되겠습니다. 근데 had better는 그래서 어, 윗사람이나 좀 불편한 사람한테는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자, 됐지요? 그 다음 금지입니다. 금지는 뭐뭐 하면 안 된다는 뜻인데 어떤 조동사를 쓰는가 보겠습니다. Must not 또는 can't 두 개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역시 뜻은 뭐뭐 하면 안 된다 또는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물론 must가 의무의 뜻도 있죠. 뭐뭐 해야만 한다. 근데 그 must에 not을 붙이면 의무가 아니라 금지의 의미가 된다는 거 금지 이해해 주시고, 또 can, can't라고 하면 또 우리가 능력의 의미로 뭐뭐 할 수가 없다. 나는 그런 능력이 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인데 불구 표현이 되기도 하지만 이렇게 금지의 의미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요. 자, 충고를 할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볍게 할 수 있는 모든 충고들은 should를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사 원형이에요. 부정문은 should not 동사 원형. 그러지 않고 경고의 의미가 있거나 하지 않았을 때 손해나 불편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는 had better를 쓰게 됩니다. 부, 어, 부정문을 말할 때는 had better not 동사 원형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금지를 말할 때 특히 상대에게 금지를 말하겠죠. 그럼 막 상대에게 금지를 말할 때는 must not, can't 하고 동사 원형을 말하면 되겠습니다. 문장 하나하나씩 보면서 한번 그 예문들을 보겠습니다. 너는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겠어. 너무 일만 하니까 좀 싫은 소리겠죠. You should get some rest. 일반적이고 가벼운 충고가 되겠습니다. You should get some rest. 너는 따뜻한 옷을 입는 게 좋겠어. 딸이 나가는데 한겨울에 너무 옷을 가볍게 입고 나가니까 아버지가 야, 밖에 날씨 추워. 옷을 따뜻하게 입어. 이렇게 말할 말이 되겠죠? 그런다면 You should warm, 아, you should wear warm clothes. Should wear 하면 되겠습니다. 넌 나가지 않는 게 좋겠다. 자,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 표현을 우리가 일반적인 표현 그리고 경고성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야, 뭐뭐 하지 않는 게 좋겠어. 가볍게 충고해 줄 수도 있죠. 그런다면 You shouldn't go out. Shouldn't go out. 자, 경고성으로 한번 해볼까요? You'd better not go out. 자, had better인데 had의 줄임말을 apostrophe하고 t만 썼습니다. 그래서 you'd better 이렇게 하는데 실질적으로 원어민들이 speaking 할 때 the 발음이 거의 안 나요. The better에서 그냥 better 의미만 많이 들릴 거예요. 이렇게 you better not go out. You better not go out 이렇게 들릴 겁니다. 자, 경고성 의미예요. 경고성 의미를 왜 할까요? 너 밖에 나가면 너 때려 죽이겠다고 누가 기다리고 있어. 나가지 마. 집에 있는 게 좋겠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냥 그런 사람으로 그런 게 말할 수도 있다 이 말이죠. 또 보겠습니다. 자, 경고를 하고 있네요. 너 말이야, 내 딸 다시는 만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너 만나면 알지? 막 이런 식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should는 근처도 못 오겠죠. 한번 해볼까요? You'd better not meet my daughter again. You'd better not meet. 너 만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이런 경고의 의미가 있어요. My daughter again. 내 딸을 말이지. 됐지요? 또 나가는 아들에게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만약을 대비해서 키를 좀 갖고 나가봐. 집, 집에 있는 키가 되겠죠? 그래서 왜 그런 말을 하게 되냐면 부모님이 또 외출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집에 없으면 네가 집에 못 들어오니까 어, 만약을 대비해서 키를 좀, 키를 갖고 나가라. 이런 말입니다. 갖고 나가지 않으면 불편한 상황이 발생하겠죠? 자, 볼까요? You'd better take the key just in case. You'd better take the key. The better. You better take the key. Just in case. 자, just in case는 그냥 문장 끝에 붙여서 만약에 경우를 대비해서 만약에 말이야 이렇게 할 때 그냥 추가적으로 하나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키를 안고 나가면 어, 좀 불편한 상황이라든가 이런 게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you better를 쓰는 게 좋다. 다음, 내가 그 일을 그만둬야 될까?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지금 직업을 그만둬 두는 게 좋을까라고 이렇게 상대에게 충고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Should I give up my job? Should I? 이렇게 하면 내가 상대에게 어떤 조언을 구하고 있다. 충고를 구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Should I give up? 내가 그냥 그만둘까 봐. 그럼 그만두는 게 좋을까? 뭐 이렇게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상대 좋아할 때는 should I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아, 내가 어떻게 해야 하지? 이것도 역시 상대에게 충고를 구하고 있네요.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그런 상황에 처해 있어요. 아, 나 어떻게 해야 될까? 야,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상대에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What should I do? What should I do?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많이 쓰는 표현이죠. 그 다음 여기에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자, 누가 주차를 하려고 그러니까 누가 나와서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어, 여기 주차할 수 없어요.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금지가 되겠죠? 그러면 You must not park here. You must not park here. 물론 you can't park here. 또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금지죠? 너 밤늦게는 나갈 수 없어. 곧 밤늦게 나가지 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can't go out late at night. 자, can't를 썼습니다. 물론 must not 써도 됩니다. You must not go out late at night. 나쁜 친구들하고는 어울리지 마라. 나쁜 친구들하고 어울리면 안 돼. 뭐 이런 말 되겠습니다. You must not hang out with bad friend. 자, you must not 썼지만 여기서 또 can't 또 써도 되겠습니다. You can't hang out with bad friends. 여기서 hang out with 하고 사람을 쓰게 되면 그 사람과 어울리다, 그 사람과 어울려 막 돌아다니다, 뭐 또는 성인들이 말하는 뭐 누구누구랑 놀다 할 때 hang out with를 쓰면 됩니다. 애들이 노는 것은 play with예요. Play with someone, 누군가 노는 거고 어른들이 노는 것은 hang out with someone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스터디한 게 조동사의 음, 금지, 뭐뭐 하면 안 된다 와 충고, 뭐뭐 하는 게 좋겠다 이 두 가지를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